안녕하세요. 오늘은 폴더를 정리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준은 로컬 컴퓨터로 할 수도 있지만 구글 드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원칙으로 폴더를 만들고 관리해 가는지 같이 만들어 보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구글 드라이브를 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 구글 드라이브는 우리 경상남도 교육청 구글 스위트를 사용해서 어떤 계정을 올해부터 사용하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새로 만들기가 있죠. 먼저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 만들기. 자, 이렇게 만드는데 내 드라이브에서 만들어야 되죠. 내 드라이브에서 일단 2011을 만들어 놨어요. 다시 지우고 다시 해볼까요? 삭제하고 다시 새로 만들기 폴더 2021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뭐 2021하고 코로나를 넘어 이렇게 넣어봤어요. 모토랄까? 하나의 이정표가 될 만한 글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서요, 새로 만들기를 합니다. 폴더를 하나, 01번, 둘, 02번, 셋, 03번, 넷, 04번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가서 이름을 달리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이름 바꾸기 위해서 01에다가 집 이라고 썼습니다. 두 번째는요, 일터라고 씁니다. 뭐 학교라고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 꼭 뭐 학교에 근무하시는 분이 아니냐면 이 공간 4는 거기 미디어라고 썼어요. 네 가지가 있거든요. 이 폴더를 왜 4개로 나누느냐를 먼저 살펴보겠어요. 제가 여러 가지 뭐 에버노트, 워크플로위, 뭐 노션 여러 가지 생산성 앱 서비스를 쓰면서 처음에는 이제 폴더 같은 거 뭐 만들기도 했거든요. 뭐 고민을 조금 하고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알게 된 것이 자료 형태를 예측할 수 없다는 거가 중요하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파일이나 자료가 해당 폴더에 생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습니다. 자, 폴더가 많아지면은 어떤 폴더를 내가 만들어 놨는지, 어떤 폴더에 무엇을 저장했는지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물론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검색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기억하고 접근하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났을 때에도 내가 비슷한 구조를 사용하면 시간이 지나도 뭐 2000년도 것, 그 다음에 뭐 99년도 것 몇 해가 지나도 비슷한 자료에 내가 폴더를 분류한 방식을 기억하고 있으면 검색에 의존하지 않고도 찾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검색이라는 것은 내가 또 검색에 필요한 검색어를 외우고 있어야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폴더 구조를 처음엔 단순하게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왜 이제 폴더 구조를 이제 1, 2, 3, 4로 만들었느냐? 자, 4번은 일단 빼고요. 1, 2, 3은 제가 이동하는 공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걸 저는 context라고 생각하는데요. 1번의 집이라는 건 집이라는 물리적인 공간만 생각하는 건 아니고 집과 관련된 내가 집 하면 떠올리는 것, 가정, 가족, 집안일 이런 것들이 되겠죠. 어떤 내용이 생겼을 때 집이라고 들어가는 내용들은 뭐 집을 고치는 것, 장을 보는 것, 제 차를 고치는 것, 뭐 차의 보험 같은 것, 이런 것들도 모두 집이라는 폴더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일이 쌓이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 또 그걸 찾아야 되지 않느냐? 이건 고민할 수 있는데 일단 집으로 만들어놔요. 그리고 폴더를 만들 때 제게 중요한 점은 파일이 여러 개 쌓였을 때 나중에 그걸 마감하는 의미로 폴더를 만든다라고 보는 게 좋습니다. 폴더에 들어갈 파일이 상당히 있을 때 넣어보는 게 좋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터로 옵니다. 저 같은 경우 학교가 되겠죠. 학교에서도 다양한 문서 분류가 있습니다. 학교 같으면 업무에 따라서 문서가 막 분류되지 않습니까? 저는 전자문서는 그냥 전자문서 시스템에 의존하는 편이고, 제가 어떤 서식을 가지고 작성해야 된다거나 하면 다운을 받아 놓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냥 전자문서에 넣어둡니다. 네, 그리고 작성해야 되는 파일은 내려받아서 작성한 다음에는 보관을 하죠. 자, 그런 파일들은 전부 다 일터로 가는 겁니다. 일터로 갈 때도 폴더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들 같으면 매년 업무가 바뀔 수 있잖아요. 그리고 때문에 어떤 폴더를 어떻게 미리 만들어 놓는지를 지금 파악하기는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비워놓고 파일들을 채웁니다. 이제 좀 쉬운 게 뭐냐면 일터라고 했을 때 굉장히 많은 다양한 것들을 여기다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 같으면 수업, 그 다음에 뭐 담임, 학습, 학급 지도, 그다음 또 뭐 있을까? 업무 같은 게 있겠죠. 또 업무가 아니어도 개인적으로 관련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연말이면 뭐 다면평가, 자기평가 같은 거 여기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전보 내신을 썼다 그러면 전보 내신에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들도 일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좀 방학, 뭐 보충 수업, 뭐 어떤 웹페이지를 보다가 이거 학교와 관련된 것 같다, 그렇게 넣다가 어떤 것이 반복되면 넣는, 달리 보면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제3의 공간인데요. 제3의 공간이라는 건 집과 일가 아닌 공간을 말해요. 제3의 공간이라고 하면 제가 쉬거나 개인적인 발전을 위해서 애쓰는 공간이 돼요. 예를 들면 독서 모임 하는 게 있는데, 독서 모임 같으면 집도 아니고 일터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보통은 커피숍이나 어떤 공간에서 했었습니다. 그런 공간을 하나하나씩 폴더를 만들기는 좀 그렇죠. 예, 그러고 어떤 공간을 기반으로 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예.
제3의 공간이라고 하면 그런 활동들을 다 우겨 넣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활동이 또 하나가 모이면 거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거나 해서 내용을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4번은 미디어인데 여기 보이시는 1번부터 3번, 4번까지는 저는 컴퓨터에서 똑같이 폴더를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때 특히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4번의 미디어에는 음악, 영상, 사진. 대부분은 사진이 되겠죠. 내가 필요해서 찍은 혹은 다운받은 사진이나 영상을 미디어에 넣어 놓습니다. 이거는 집, 일터, 제3의 공간 어떤 것이든 구분하지 않아요. 1번, 2번, 3번 폴더에는 절대 미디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미디어는 다 어디로 가느냐? 4번 폴더에 들어가게 돼요. 자, 선생님들이 어떤 업무를 할 때 되면 업무 폴더를 만들고 거기다가 관련된 사진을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올해 했던 금연 캠페인, 금연 학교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 업무 폴더에다가 일터에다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바로 금연을 만들어 버리고 학교를 만들어 버리고 거기다가 뭐 계획서도 하나 만들겠죠. 계획서도 만들고 이 안에다가 금연 캠페인 사진 이런 식으로 폴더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맞죠? 그렇게 되면은 폴더 안에 폴더가 결국 생성되는데, 자, 이게 만약에 그냥 컴퓨터라고 하면은 제가 어떤 사진을 찍었잖아요. 근데 금연이라고 생각이 나면은 다행인데 금연 캠페인이 한 번이 아니야, 세 번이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1회 때 찍은 사진과 2회 때 찍은 사진과 3회 때 사진 찍은 것들이 또 흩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1월에 했던 것 폴더 만들고 2월에 했던 것 폴더 만들고 3월에 했던 걸 폴더 만들면 폴더 3개가 있잖아요. 그럼 나중에 내가 1년을 돌아보면서 사진을 모아가지고 정리를 하려고 한다. 아니면 우리 부서 전체에 대한 업무를 정리하려고 한다. 또 보고서를 쓰려고 한다. 이럴 때 사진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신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미디어로 가면 돼요. 사진을 너무 많으면 어쩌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휴대폰으로 사진을 보시면 알잖아요. 몇십 장 정도는 굉장히 검색하기가 빠릅니다. 눈으로 보고 어떤 것이 금방 찾아내, 몇백 장이 돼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폴더들이 미리 보기를 제공하고 사진이나 동영상의 경우에는 미리 보기를 하면은 첫 번째 화면이 나오죠. 그걸 보면은 이 파일의 이름이나 내용을 몰라도 내가 저 사진을 왜 찍었는지, 저 사진을 언제 쓰는 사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미디어에서는 수백 개의 파일이 쌓여도 꽤나 찾기가 쉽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어떤 폴더에서 작업을 하든 어떤 context, 어떤 문맥과 관련해서 작업을 하든 내가 만든, 내가 촬영한 결과물은 전부 미디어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나중에 사진이나 동영상이 필요하면 미디어로만 가면 되는 거죠. 선생님이 데스크탑에서 이렇게 파일을 관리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전 올해 찍은 제가 인성안전부였는데 인성안전부의 사진들이 모두 미디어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누군가의 받은 파일들도 미디어 파일에 넣어둬요. 그러면 나중에 작업을 하려고 할 때 미디어 파일만 뒤지면 필요한 사진들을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로 바꾸면 된다. 한번 믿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더를 너무 세세한 주제로 만들면 나중에 어떤 폴더를 내가 왜 만들었는지 기억하기 힘들어집니다. 이거는 개인 구글 드라이브입니다. 돈을 주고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2TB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매월 11,000원 정도가 나갑니다. 그러면 2000년도에도 2020년도 이렇게 돼 있죠. 1집, 일터, 제3의 공간, 미디어라고 돼 있습니다. 미디어에 보시면 별로 파일이 없어요. 파일들은 제가 영상들, 수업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한 mp3 파일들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수업 영상을 만들다가 제가 만들어낸 mp3 파일이 있으면 모두 여기서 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집으로 들어가면 집과 관련돼서 이제 아내 수업, 뭐 박물관 이런 거 있습니다. 많지 않아요. 집과 관련해서는 많은 파일을 만들진 않긴 하지만 어쨌든 뭐 캠핑 가서 결산한 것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일터로 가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이렇게 폴더가 만들어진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파일들이 이렇게 정리 안 된 채로 있었습니다. 아직도 정리 안 된 게 몇 개 남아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정리를 한 거예요. 처음에는 일터만 해놓고는 몇 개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제일 많이 만드는 게 수업 자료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그 안에다가 01번 진주어 수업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제가 1학년, 2학년 수업을 다 들어가다 보니까 1학년, 2학년 수업이 또 겹치더라고요. 이게 처음에는 학습지에다 1학년이다, 2학년이다 표시됐는데 그게 또 나중에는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1학년과 2학년 폴더를 나눴습니다. 자, 2학년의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1학기와 2학기가 나뉘게 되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1학기는 돼 있고 2학기 보충 수업 돼 있고 2학기는 없죠. 2학기는 없는 이유는 아직 2학기가 끝나지 않아서 남은 파일들을 정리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미리 1학기, 2학기를 만들어 둔 것도 아니고 1학기를 하고 나서 2학기가 됐을 때 1학기란 폴더를 나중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파일이 쌓이면 좀 두고 나중에 그 파일들을 살펴보면서 정리한다. 폴더로 묶는다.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는 대부분 다 여기다 넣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뒤에 안 들어가 있는 애들은 여기 들어가야 되는 애들이 되겠습니다. 자, 제3의 공간에서는 독서활동 같은 걸 했기 때문에 몇 가지가 여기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미디어는 아까 보셨죠? 이거는 이 구글 설문을 받다가 자동으로 생성된 거라서 일단 놔뒀습니다. 자, 그러면 1, 2, 3, 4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떤 파일을 찾으려고 할 때 그게 어떤 장소를 기반으로 일어나는 일인지만 기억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네, 망설임 없이 폴더를 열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폴더를 굉장히 잘 기억하는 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폴더를 만드시던데 저는 그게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업무가 바뀔 때마다 이 업무에 맞는 폴더 방식을 내가 또 어떤 공문을 받고 만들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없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파일이 쌓이고 나면 폴더를 만드는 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참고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션도 제가 쓰는데요. 잠깐 언급을 해드리면 노션에서 제가 쓰는 것 중에 이건 영역이라는 카테고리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뭘 하든지 영역별로 분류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프로젝트들도 영역별로 만들어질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홈에는 프로젝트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했던 일, 홈과 관련해서 그 다음에 노트 같은 것들이 여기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workspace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했던 일들이 있고 그 중에 프로젝트를 보면 코로나 온라인 수업을 정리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했다라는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프로젝트를 관리할 때도 어떤 기준으로 이것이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가 라는 생각으로 찾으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독서 모임 중에 원북소리라고 있었어요. 독서 모임과 정리된 제가 했던 일, 단체의 목적, 읽었던 책들, 이런 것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그 서비스를 쓰든지 간에 정보를 분류하는 시스템의 가장 큰 영역 세 가지 그리고 네 가지 미디어까지를 정해놓기 때문에 어떤 곳으로 서비스를 옮긴다 하더라도 혹은 여러 가지를 같이 쓴다고 하더라도 어떤 정보를 찾아가기가 편하다. 이겁니다. 일단 한번 폴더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사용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